구독 누르셨습니까?
할 게 없네.
토리사 하기로 했잖아요. 가자.
오, 뭐 주는 거야?
헤드님 물결표 오늘도 왔습니다.
댕댕이님 어서와요. 아니 솜브라님, 아니 솜브라님 힐러 하세요.
어.
오, 안녕하세요.
어.
오, 안녕하세요.
방어구 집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오리사 하면은 그거다. 그 뭐냐, 나 사 시즌 most one이라고 구라칠 수 있어. 아, 구란 아니구나.
당신이 죽은 줄 알았어.
그거 구라 아니지 않아?
구라는 아니지. 사 시즌 뭐 one이라고 말할 수 있어. 솜브라님.
솜브라 힐러 아니야?
아니 솜, 솜브라 사람 아니야.
아니 힐러 좀 말좀 어쩌라고요.
아, 나 여기 있어.
아니, 저분은 솜브라이기 전에 사람이 아니야.
아, 나 여기 있어 얘들아. 잘 봐줘.
어쩔.
아니 알아서 하세요.
아, 왜 같이 하는 게임인데.
맞아. 같이 하는 게임 내가 봐줄게.
씨발 죽지마, 죽인다.
아 힐이 안 온다, 힐이 안 온다.
쟤네 화력 딸려서 이거 방벽 영원히 못 깬다.
야, 너 이거 어떻게 다 하냐.
위에서 들어오는
어, 윈스한테 위치 걸렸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니 리퍼가 존나 쳐맞아. 아, 나 죽었다, 떨어졌다.
살렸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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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잡았어.
얘 들어왔어, 얘 들어왔어.
뚝, 딱, 리라, 리, 딱, 리라, 리, 딱.
솜브라 여기 해킹 안 해놨어 이 새끼야.
하나 짤.
아, 솜브라 뭐하냐? 왜 사람 해킹하고 있냐? 해킹 해킹하지.
아니 솜브라
아, 나 하나 잘랐는데.
할 줄을 모르는데?
솜브라 없네?
나 님 포탑이랑 이 대 이 하다.
그려 가. 일단 재워놓고. 아, 조졌다.
와, 리퍼 패기 봐. 와, 미쳤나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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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여기다, 여기다 지워. 빨리, 빨리. 빨리 토리사 준비,
어디, 어디?
아, 안 된대잖아.
토리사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빼줄게.
왜 짜증내요? 루시우님 역겹네.
추가하죠?
개역겹네. 아니 하, 쟤들이랑 한패예요?
안 되네. 한번 리필 좀요.
네, 네. 쟤네 딜이 점점 더 세지고 있거든요.
어우.
제 몸으로 할게요. 이거 키고.
루시 뒤에. 힐 밴 둘.
님,
루시오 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이 층.
님 포탑 아직 살아있.
맥크리 집안에 이 층.
어디야? 아, 오케이. 어딘지 아이가리 아이가리.
맥크리 이 층에 이 층 뒤. 잘 찾아봐.
없어.
어디 있어?
숨어있나?
멀리 못 갔어. 빨리 찾아.
도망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돌산에 돌산 바위산 위에 여기 있다. 찾았다. 요놈 잡아라 요놈 잡아라. 빨리 가. 어, 잡았어.
야, 오리사 혼자 있는데 얘들아.
이거 도와줘요, 포탑 쪽.
오리사?
가, 간다 간다 간다
포탑 쪽 도와줘요,
루시오
간다.
포탑 쪽.
짤.
나 이거, 나 이거 위험해.
아, 나 걸렸어, 위치. 오리사 가라! 가라! 아, 걸렸어.
일 점 일 점.
하나 짤.
맥크리. 아, 예. 호구, 호구 일 점.
겐지 개피.
좋아 좋아. 성공 성공 성공.
하나 짤.
포탄 먹자 폭탄 먹자 포탄 먹자 포탄 먹자.
포탑, 포탑 다시 해, 포탑 다시 해.
여기 먹자. 파란 먹자. 이동식 터렛 이동식 터렛.
와, 이거 소리 좋은데?
나 리퍼 잘하지 않냐?
뛰고 있네. 어디서 개소리 들리지 않아요, 님들?
빨리.
리퍼님 솔저 하시면 안 돼요?
아, 죽기 전에 써야지.
이거 좀 나와봐.
궁극기 또 온다 궁극기 또 온다 궁극기 또 온다.
아, 파라가 자꾸 나 노려.
리퍼 도와줘.
어디서, 이제.
루시 여기 방에.
근데 님 포탑 일도 안 깔죠.
예. 대포타 개점.
아, 나도 방어구 줘, 방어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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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씨, 거기다 던지면 어떡해. 아, 떨어졌다.
아, 왜 떨어져? 아니, 왜, 왜 들어갈라 했어. 내려와서 먹고 하지. 그럴 거면.
그러니까. 어, 파라,
어머, 어머 좀, 어머 좀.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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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파라, 파라.
저 리퍼는 리퍼는 왜 자꾸 왜 아까 아까부터 자꾸 술래잡기 해?
파라 있는데?
저 사람.
일 점 일 점 호구.
아니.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한번 뺏어 한번 뺏어. 오리사님 빼요. 거기 포탑 없잖아. 지킬 게 사라졌어.
파라 뒤에. 파라 이 층 지붕 위에.
나줘 나줘.
파라 좀 잡아줘야 돼.
아, 못 뛰었다.
나 가는 중 가는 중.
죽었다. 아, 루시우님 빨리 나 케어, 나 케어.
팔아 밥.
파라, 피어난다.
파라 피.
석양 이 층.
어, 나이스 나이스. 호구 누구야 우리? 개빡센데?
호구, 호구 일 점.
건너편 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너프는 좀.
이거 너프는 안 자냐?
너프를 못 잔다.
파라 피. 머리 위에도.
파라 컷 파라 컷.
라인, 라인, 라인 잡아줘요, 라인. 아, 라인 못 썼어.
아 비트.
일 점.
나무 힐 좀.
아.
매트 에반데?
어? 어? 개소리야. 니 여자친구 만나라.
야, 글로 가면 안 된다. 하나야. 야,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있네. 못 막지?
와 미친. 야 사나 좀 잡아봐라 야.
야, 이거 에바 그냥?
나 일단 초밥에 하나 보내고.
아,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누가 파라 좀 잡아봐, 파라.
파라 좀 파라 좀 잡아봐. 파라 좀.
파라 안 보여, 파라 안 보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오리사님 올라와.
재웠어, 디바 재웠어.
올라갈게, 내가. 내가 방금 태우러 올라갈게.
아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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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가 내려가 내려가. 니가 더 위험 위험가 더 위험. 여기 깔아봐요 앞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피하고 좋죠?
파라, 파라.
아래다 깔아줘. 아래, 아래다 빨리 깔아줘.
맥크리 짤, 맥짤, 맥짤, 맥.
나 간다, 나 간다.
디바 개피다.
아, 피가 파라 필인데.
라인 반피.
<laughs> 왜 그래?
필.
방향이 좀 이상하게 깔렸는데.
어쩔 수 없어요. 내가 내려오면서 깔아가지고.
파라 짤.
오케이 나이스 짤.
나이스. 포탑 어디다가?
나 죽었음 죽었음.
하나 개피, 하나 필.
일단 돌아가면
어디다 어디다 할까?
여기 그냥.
아, 일단 내가 포탑 좀 해야겠다.
궁 있어?
아직 기다려봐, 나 설정 좀.
와 저 미친놈.
와, 저거.
야, 위에 파라 봐, 파라. 솔저야.
파라.
보고 있어. 안 떨어졌어, 내려. 파라 짤.
아나 컷. 잘한다 우리 잘한다. 아 못이 되느니.
오리사, 오리사 불 붙은 거 보임?
파라 있. 초, 궁 몇 개 썼어요?
어 우리 다 불 붙었다. 쩐다.
궁 없는 것 같아,
살살 탄다.
포탑 어딨어?
얘네 망치 썼냐?
포탑 어딨어?
일 층 일 층. 파라 뺐네? 그럼 여기다.
디바 올라온다. 디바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방.
뚝답 띠라립 답 뚜라립 답 뚝밥 띠라립 답 뚜라립 답.
하나 필.
쳤어. 망치 조심, 망치.
그런 거 없어. 내가 죽였거든 이미.
루시우 필.
나이스! 우리 잘한다. 나이스.
그거 뭐야? 토리님 봤어요?
아, 솔저님.
얘네 솔저 마지막에 포탑
아, 아, 솔저님 잘하시네요. <clears throat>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신애드는 유튜브에서 방송한대.
아 진짜요?
아.
그럼 트위치에 있는 건 짭이야?
어, 트위치에 있는 거 짭이래.
예, 땀이래요.
그 트위치 있는 새끼 막 존나 못하던데?
예, 극혐이던데요.
나보다 못하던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미친놈.
그건 아닌 것 같고. 아, 아 말이 심했다.
말이 심했다 그거.
아, 죄송합니다. 기분이 나빠다는 죄송합니다.
인간이랑 짐승이랑 비교하냐?
어?
짐승이라 미생물이지 미생물.
맞다.
아메바랑 비교하시네.
왜? 그래요?
유글레나 유글레나. 광합성보다 광합성도 못해.
아, 씨.
야, 자 우리께 이겨, 우리께 더 이겨, 우리께 더 세.
아, 씨발, 아파.
아닌 것 같은데?
봐봐, 우리께 더 세, 우리께 더 세.
쟤 오리사 있어. 아, 내 오리사 플레이에 감동받았나봐.
저쪽 오리사가 더 잘하나 본데?
어, 나 힐 좀.
아, 내가 더 잘해. 우리 솔저가 너무 못해서 그래.
아니 지금 씨, 쟤 아니 씨 오리사한테만 계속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왜
자리야 개피.
이 층 와봐, 이 층 와봐, 이 층.
아 제발 되겠다.
어, 이거 아니지, 씨발.
라인 잡자.
열밖에 안 돼.
야, 다 죽였어. 내가 다 죽였어, 님들. 다 죽였어.
오리사 필.
라인 방벽 부러질 것 같은데?
아! 빨리 밀어봐, 빨리 밀어봐.
아, 뭐야.
다 죽였어, 내가 뒤에서. 장전할걸. 총 쏘지 말고. 망치 좀.
귀엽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아 왜?
장.
오리사 개피.
아니 메르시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밀어, 밀어, 걔 밀어, 빨리 밀어.
뭐 나 없으면 게임이 안 굴러겠구만. 어, 그래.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아, 님, 님 어디다 건 거예요, 방벽.
아, 이거 쿨 빨리 차요, 님.
우리 우리 오리사 박아야겠다.
오리사 어디야?
아니 치료 필요하면 오세요.
나 힐 좀 해줘.
아, 진짜 겁나 비싸게 구네, 저거.
자탄 준비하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방벽, 방벽, 방벽.
오리사 개 난리락이라.
내 새끼 터져, 내 새끼 터져. 내 새끼 터져. 얍.
자리야 개피.
내 새끼 왜 터졌냐?
어이구, 라인 들어.
아 겐지 뒤치기 엠병.
야.
어, 그럼 막을 게 없다.
아, 씨발, 새끼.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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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좀. 오리사 아저씨 여기다.
어, 멀어.
아 그냥 해 그러면 그냥 해. 어 라인 딸피다 라인 딸피다.
궁극기 온입니다만.
파라 떴다 쟤네.
파라 나왔어.
파라 반 개피. 아, 나 힐 좀 제발 좀 진짜 메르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진짜.
대가를 치를.
나 근데 바꿔 밀어보실? 아나 잘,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들어가자.
이 층 라인, 이 라인.
와 개 힘드네 진짜.
오, 존나 센데, 이거? 어?
감사합니다. 살아있어요.
그래서 밀었어 밀었어. 아씨 개 힘드네 진짜. 와 쟤 빡쳤나봐. 망치 썼어. 빡쳤나봐 망치 쓴.
와, 쟤 왜?
오른쪽에 숨어있다 이거. 쫄았네 쫄았네.
솜브라 있다.
아니 솔저 뭐해? 솔저 지금 월샷 때리고 있어.
아, 죽었네.
엔지피.
그냥 다 왔어.
와 개무서워 잠깐만. 자리야 딸피 자리야 개딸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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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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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자리야, 씨발, 보이.
뭘 죽어 빨리. 그냥 지진 거나 살려 빨리.
죽었잖아, 빨리 살려.
저 새끼 해킹 맞은 거 아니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아, 씨발.
아,
됐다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야 됐다. 밀어 밀어. 어 쉣.
어 솜브라 솜브라 솜.
오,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사요나라.
어, 몽아. 라인 잘랐다 그래도 힐러
아, 씨발.
어, 나 드디어 죽었어. 내 포탑은 하나 되어 살아. 걱정하지마. 내 포탑 뒤에 솜브라 깝친다.
나 바꿨어. 미안해. 바꿨어.
밀어야 된다.
긴장 풀지마. 긴장 풀지마.
좀만 더 밀면 된다.
패싸움 제대로 한번 봅시다. 에?
아니, 앞으로 가세요 나이님.
아, 방패가 아직 안 찼습니다. 방패 좀 채우고 갑시다. 갑니다.
윈스턴 뒤로 와. 미치게.
여기 방패.
죽을 거 모여서
해킹, 해킹, 해킹.
서양 끊었어. 서양 끊었어.
잡음 저거. 루시오 개피.
나 물렸어. 자리야. 이게 자리야.
동시 처치.
나 살리면 안 되냐?
자리야 개피.
안 와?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솜브라도 컷. 솜브라 컷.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아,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트레 컷. 트레 컷. 왼쪽 위에 솜브라 온다. 왼쪽에 솜브라. 솜브라 뒤에 솜브라. 솜브라 때려봐. 때려봐. 뒤에 때려봐. 망치 질러.
나쁘게 말했어?
이겼다!
경기 종료.
잘했어.
두 명 동시 처치.
에?
최종 점수 삼 대 이.
아, 메르시 때문에 질 뻔했어.
확실해?
어...
<laughs>
오, 이분 풀레 풀레 배치 받았네.
야.
인정하냐?
다이아.
아나야?
지금 다이아 다이아에서 마스터 사이인 것 같은데.
아니, 나 때문에 질 뻔했어.
너, 너,
쏘리.
어, 봐야지.
침대래.
어?
너 설렌다.
나 때문 아니지. 힐러가 하나라서 질 뻔했어.
두 명 동시 처치.
아, 힐러가 하나라서 질 뻔했다고?
나온다. 그러죠.
두 명 동시 처치.
삼만 칠천 딜 넣었다.
잘 쏘는데?
What the fuck?
이게 모두 오리사가 없었으면 하지 못한 일입니다. <laughs> 잖아 근데.
빨리 빼주실래요? 여기 남아있기 싫거든요.
한번 나갔어. 빡쳤나봐 님 때문에.
<laughs>